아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코스모 신소재요?
코스모 신소재 매수가랑 비중이요?
네. 아, 53,000원에 30%요.
그렇군요. 뭐 일단 비중도 좀 많으시고 매수가도 약간 어정쩡하긴 한데 뭐 테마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그냥 들고 가자라는 의견을 드릴게요. 최근에 2차전지 좀 올라올 때 사셨나 봐요. 그죠?
네.
뭐 좋은 선택은 아니었습니다. 제가 그때도 2차전지 반등 나갈 때도 작년 초반에 제가 이렇게 밑으로 밀려 있을 때 거의 얘가 지금 이제 코스모 신소재로 친다면은 뭐 한 29,000원, 3만 원, 3만 몇천 원 이럴 때 제가 2차전지가 올라갈 것 같으니까 사놔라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올라오기 시작했더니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제가 이거 많이 안 갈 것 같으니까 팔아라 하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. 팔 수 있다면 팔고 못 팔겠다면은 빠졌을 때 다시 공략해야 된다.
네.
이거 지금 장기간으로 계속 올라가는 상승이 아니라 일시적인 반등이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드렸거든요. 지금도 이제 2차전지가 다시 움직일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내려왔으니까 다시 올라간다는 말이죠.
네.
그래서 사실 매수한다고 한다면은 올라왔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내려왔을 때 지금 사는 게 정석인 거예요, 원래는.
네.
근데 이제 약간 이제 엇박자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물려버린 거고 30% 비중이다 보니까 추가 매수하기에는 좀 부담이 돼요.
네. 네.
왜냐하면 2차전지가 반등이 나간다고 하더라도 크게 나가기가 좀 힘들거든요.
아니, 전번에, 네.
그래서 30% 비중이 일단은 좀 부담이 돼서 추가 매수를 여기서 뭐 더한다? 아, 좀 그건 별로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홀딩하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얘가 올라오게 되면은 6만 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최근에 보여졌잖아요.
네, 아니,
그죠?
네.
그래서 이번에도 6만 원대라든지 8만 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그래서 그냥 들고 가셔가지고 수익을 좀 내고 나오면 되지 않을까.
음, 그,
어쨌든 2차 전지가 지금 이제 반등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 와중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좀 움직여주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2차 전지 대장은 아무래도 에코프로입니다. 그래서 에코프로가 지금 여기서 아직까지 죽지 않았다라는 점, 그리고 얘가 반등이 나가면은 코스모 신소재도 좀 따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2차 전지 쪽에서는 요 에코프로가 회복되는지 11만 원까지 회복되는지를 좀 체크하셔야 돼요. 얘가 회복되면은 내 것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
음, 아,
그래서 에코프로가 11만 원까지 가게 되면 약간 지표로 활용을 하는 거죠. 11만 원까지 가게 된다면은 아, 내 종목도 본전이라든지 또는 그 수익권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.
네.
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에코프로가 12만 원 넘어가지고 13만 원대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내 거 한 6만 원 이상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돼요.
음, 네.
이해가 되셨죠? 그래서 그냥 홀딩하시면 되겠고 추가 매수 의견 안 드리도록 하고요. 그냥 이 비중 그대로 이 매수가 그대로 가져가셔도 수익을 내는 데는 크게 어려울 것 같지 않으니 일단은 가져가자라는 전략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